안녕하세요. 전원마을부동산입니다. 2024년 5월 15일 청정지역의 1급수의 물을 가지고 있는 쌍둥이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확실하고 주변에는 띄엄띄엄 다른 이웃들도 있습니다. 전망과 view는 살아있고 주택 옆으로는 맑고 깨끗한 처음 1급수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 합은 677.6제곱미터로 205평, 건평은 91.4제곱미터로 27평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확실하고 주택 옆에는 이름 없는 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텃밭으로 쓰고 있죠. 주인도 없는 토지입니다. 또한 텃밭과 주택 사이에는 처음 흐르는 맑고 깨끗한 1급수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를 둘러싸고 흐르고 있지요. 주택은 경량철골 구조로 각각 거실 하나, 주방 하나, 욕실 하나, 방 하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펜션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자녀 세대와 분리되어 있는 공간으로 한쪽은 부모님이 한쪽은 자녀들이 쓰셔도 좋은 주택입니다. 들어오는 길은 확실하고요. 주택 앞으로 맑고 깨끗한 계곡물도 흐르지만 아름다운 꽃들도 활짝 피어 있습니다. 주변의 경관도 수려하고 나무에 잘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는 맑고 깨끗합니다. 또한 주택에는 자그마한 연못도 하나 있고요. 한쪽에는 쉴 수 있는 넓은 마당도 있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위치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가는 2억 5천이지요. 펜션으로 쓰셔도 좋고 주거 공간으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작은 콘도처럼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데크도 잘 깔려 있고요. 데크에서 바라보는 전망과 view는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또한 데크에서는 연못도 볼 수 있지요. 물레방아도 돌아가고 있고 전망과 view는 아주 시원해요. 가동은 50.27제곱미터로 15평, 나동은 41.13제곱미터로 12평입니다. 합쳐서 27평이지요. 매매가는 2억 5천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식수는 지하수입니다.
데크도 아주 시원하게 잘 깔려 있고요. 주택과 주택 사이에는 넓은 공간도 있습니다. 서로 연결해서 방을 만들어도 될 정도로. 또한 데크에서 바라보는 전망과 view도 시원하고 데크에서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도 만들어 놓으셨지요. 또한 한쪽에는 넓은 마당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당에선 물을 마음껏 쓸 수 있도록 상수도도 설치해 놓았고요. 싱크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당에서는 텃밭으로 내려갈 수 있는 다리도 준비해 놓았지요. 물은 사시사철 항상 흐르고 있습니다. 다리 건너서는 넓은 텃밭입니다. 본 주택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지에는 나라 땅도 있지만 주인이 없는 땅도 있더라고요. 물은 산에서 흐르는 처음 물이고 1급수입니다. 산자락에 위치해 있으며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고 나무에 잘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는 맑고 깨끗합니다. view 시원하고 맑고 깨끗한 계곡물도 흐르고 있는 주택입니다. 펜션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콘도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됩니다. 물론 주거하셔도 상관은 없지요. 마당 한켠에는 마당에도 물을 뽑아 놓았지만 싱크대 준비해 놓고 서서 물을 쓸 수 있도록 수도를 두 군데 뽑아 놓았습니다. 데크에는 스텐오일 잘 발라져 있고 난간도 탄탄합니다. 주변엔 조용하고 아름다운 새소리가 울려 퍼지지요. 경관도 수려합니다. 주택과 주택은 거리가 있어서 서로 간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되지 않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본주택은 넓은 거실과 주방, 욕실, 2층의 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장의 고는 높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등도 예쁜 등으로 잘 달아 놓았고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도 시원합니다. 가동은 15평, 나동은 41평입니다.
주방입니다. 상하부장 싱크대 깔끔해서 그냥 쓰셔도 무방합니다. 주방 쪽에는 계단 밑에 세탁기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는 곳도 있습니다. 1가구 2주택 생활이 가능하지요. 물론 한쪽은 주인이 쓰고 한쪽은 펜션처럼 내놓으셔도 가능합니다. 전망과 뷰가 살아있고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어서 펜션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욕실입니다. 욕실도 예뻐요. 깔끔하고 밖에도 예쁘지만 안에도 깔끔하고 정리정돈 다 했으며 녹슨 데나 곰팡이 쓰는 데나 결로 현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셔서 그대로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시면 주변이 너무나도 예뻐서 쉬었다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동과 나동은 평수가 같은데 가동에는 창고가 있어서 3평 정도 창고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안에 실내의 모습은 똑같습니다. 가동을 보셨고요. 창은 사방으로 있어서 전체적으로 집안은 밝고 화사합니다. 가동을 한 바퀴 빙 돌아보았습니다. 2층에는 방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락이지요. 성인이 일어나서 움직여도 불편하지 않도록 높이와 고도 높습니다. 농막보다는 크고 소형 주택이 두 채가 있는 겁니다. 2층에서 바라보는 1층, 2층에 고가 있다 보니까 1층에서 바라봤을 때 천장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답답하진 않습니다. 전체 토지는 178평입니다. 건평은 두 채 합쳐서 27평이지요. 매매가는 2억 5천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위치해 있으며 소형주택으로 두 채가 있는 것입니다.
주변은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으며 주택과 주택 사이는 거리가 있어서 서로 간의 침해도 없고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옆에 흐르고 있고 무인 토지도 넓게 펼쳐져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물론 무인 토지는 200평 정도 쓰고 계십니다. 주차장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주택입니다. 가동과 나동은 모양도 생김새도 똑같습니다. 주택과 주택 사이의 넓은 공간을 서로 연결해서 쓰셔도 무방할 듯 합니다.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고 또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너무나도 다른 주택이지요. 지금은 철쭉이 너무 예쁘게 잘 펴 있더라고요. 철쭉꽃은 또 얼마나 큰지. 데크에서 나와서 멍 때리기도 너무 좋아요. 주변이 너무나도 예뻐서. 전망과 view도 너무 좋아서 가만히 앉아 있어도 시간이 저절로 갑니다. 두 번째 나동주택입니다. 각각 넓은 거실과 주방, 욕실, 2층의 다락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은 양옆에 잘 펼쳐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밝고 환합니다. 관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지요. 거실에 등 하나도 예쁘게 잘 달아 놓았고요. 재료들도 좋은 재료를 써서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습니다. 나동도 다 돌아보았습니다. 2차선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새마을 IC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둔내 IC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20분 거리에는 KTX와 터미널, 마트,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도 있습니다. 한 번쯤은 내려오셔서 쉬었다 가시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아요. 전망과 view가 너무나도 좋고 산세도 너무나도 예쁘고 정말 view가 살아있습니다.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